십 달러짜리 선물하기 좋은 거는 바로 디즈니 인형. 보이시죠? 사실 부끄럽지만 이거는 제가 선물하려고 산 건 아니고 제 거예요. 제가 오로라 공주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제 선물로 사왔죠. 부피도 많이 차지하는. 여기 손을 건드리면 노래도 나와요. 아울렛 같은 데 가면 디즈니 스토어 있어요. 그런데 가보시면 이런 이 우리 애기들이 좋아하는 디즈니 공주들 십 달러에 팔더라고요. 그래서 애기들 있으신 분들이나 뭐 조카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하나씩 사오면 완전 최고의 삼촌 이모가 되겠죠? 그 다음은 커피콩입니다. 저희 아버지께서 커피를 직접 이렇게 내려들, 내려서 드시는 걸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미국의 삼 대 커피 중에 하나인 인텔리젠시아 커피예요. 저는 몰랐는데 제가 커피에 대해서 잘 몰라서 그냥 유명한 걸 그냥 아무거나 샀는데 이것도 한 십 불 정도 했던 것 같아요. 뭐 블루보틀 이런 거 있으면 사오려고 했는데 아쉽게도 시카고에서는 블루, 블루보틀이 없더라고요. 커피. 실크 테라피입니다. 이거는 헤어 에센스인데 아시죠? 이게 미국 거여서 그런지 모양도 조금 다르죠. 그래서 제가 헤어 에센스 이거 실크 테라피 것만 쓰는데 너무 가격이 싸더라고요. 원래 아, Made in the 유에스에이. 이것도 선물로 사오면 여자분들은 너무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그쵸? 그 다음 가격을 더 높여서 이십 불에서 삼십 불, 이만 원대에서 삼만 원대 선물을 한번 보겠습니다. 바로 미국 하면 빠질 수 없는 영양제죠. 아버지가 부탁한 오메가쓰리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비타민 D예요. 이걸 먹으면 피부가 좋아진다고 하는데 사실 저는 비타민에 대해서 잘 몰라서 그냥 센트룸 유명하니까 센트룸 사가야지 했는데 남자친구가 극구 말리더라고요. 센트룸 그렇게 좋은 영양제가 아니다. 그래서 그렇게 싼 거다. 이 영양제를 살 때 몸에 받는 흡수율을 봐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한 삼십 불 정도 하는데 되게 가성비 좋은 영양제라고 해서 사다 줬어요.
그리고 지엔씨라고 해서 이제 영양제 많이 파는 이런 가게도 아주 유명합니다. 음. 이거는 코치 카드 지갑이에요. 아울렛 같은 데 가시면은 미국에서 싼 그런 브랜드들이 몇몇 개 있잖아요. 뭐 코치, 마이클 코어스, 토리버치 이렇게들 많이 가시는데 이런 조그만한 카드 지갑이 한 이십 불 정도밖에 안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행할 때 제가 쓰려고 사실 이거는 샀는데 전에 친구들 하나씩 사다 주니까 너무 좋아하게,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카드 지갑 사는 것도 너무너무 추천드려요. 그리고 사실 이십 불, 삼십 불로는 살 수 있는 게 너무 많죠. 뭐 맥 립스틱도 있고 세포라 가시면은 이제 화장품들도 많이 살 수 있고. 근데 이제 정말 친구들이 딱 이거 사줘 이렇게 하지 않는 이상 자기가 좋아하는 색깔이나 이런 질감을 제가 잘 몰라서 저는 화장품 사는 거는 조금 어렵더라고요, 저한테. 그래서 저는 패스했습니다. 그 다음 백 불짜리로 넘어갑니다. 점점 단위가 커지고 있는데요. 백 불짜리로 넘어갑니다. 이건 선물은 아니고 나에게 주는 선물이죠. 제가 백팩을 그동안 한 만 원짜리인가 계속 들고 다녔거든요. 근데 그게 너무 더러워져가지고 이번에 좀 가서 버릴 생각으로 들고 갔어요. 그리고 조금 하나를 사보자 해가지고 돌아다녔다가 코치에서 하나를 구입했는데, 자, 이 백팩이 백 불입니다. 아울렛에서 샀고 칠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이에요. 여기 보면 검은색이니까 좀 무난하게 들고 다닐 수 있고, 제가 옛날에는 이렇게 한쪽으로 메고 다니는 걸 좋아했는데 지금은 딱 양쪽에 딱 메고 다니는 게 편하고 또 조-, 자세도 안 흐트러지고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거 이제 사자마자 옛날 것은 쓰레기통에 버리고 호텔 쓰레기통에 버리고 이거 메고 다녔는데 너무 편리하더라고요. 그래서 코치 가방은 역시 진리입니다. 너무 이쁘고 싼 가격에 잘 산 것 같아요. 이거는 부모님 선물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종이봉투도 그대로 갖고 왔어요. 선물로 드리려고. 자, 보여드릴게요. 바로 코치 쇼퍼백입니다. 너무 고급스러워 보이지 않나요? 그쵸? 제가 너무 마음에 들었던 건 여기 뒤에 또 공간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뭐 지갑이나 이런 핸드폰을 또 여기다 넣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너는, 저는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근데 이게 원가가 보시면 삼백구십팔 불이에요. 근데 이것도 백구 불, 한 십만, 십일만 원 정도 주고 샀습니다.
장지갑 같은 경우는 제가 한 오십 불, 육십 불 주고 샀던 것 같아요. 마이클 코어스에서. 그리고 이런 가방도 오십 불, 육십 불 주고 샀어요.